자, 안녕하십니까. isuu 유튜브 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isuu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구르토그 블러드 포일이죠. 구르토르, 구르토그, 보통 블러드 포일이라고 많이 얘기도 하시고 구르토그라고도 얘기하시고 뭐 구토라고도 하시고 뭐 여러가지 이름들이 있습니다. 이 친구는 이 친구 공략 영상을 이제 여러분들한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공략은 로그팟 기준, speedrun 팟 기준 공략 영상이 아닙니다. 그리고 제 공략은, 제 공략 영상은 백 퍼센트 정답이 아닙니다. 그냥 흔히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그런 공략 영상이니 이 부분 참고하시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구르토그, 자, 구토라고 그냥, 어, 줄여 부를게요. 구토 일 페이즈 육십 초 동안 지속이 되고요. 평타로는 황금 기준으로 육천의 피해, 그리고 천대기 기준으로 이만의 피해가 들어갑니다. 이 친구는 밀쳐내기라는, 어, 대상, 어, 대상을 밀어내고 어그로를 낮추는 스킬을 쓰고요. 그리고 혼란의 일격, 대상을 오 초간 기절시키고 어그로를 낮추는 스킬을 씁니다. 어그로 낮추는 스킬이 두 가지나 존재를 해요. 그리고 회전강타, 재사용 시간은 십 초고 전방에 사 미터 범위 내에 모두에게 오천의 물리피해를 주고요. 산성 상처 지속시간을 초기화시킨다고 하네요. 자, 그리고 지옥 산성 숨결, 근접한 대상에게 부채꼴 모양의 십 미터 내에, 어, 있는, 어, 그 부채꼴 모양으로 이십 초 동안 오 초당 이천칠백의 자연 피해를 주는 스킬을 사용을 합니다. 도적 같은 경우에는 이걸 금항으로, 어, 이제 씹으면 되겠죠. 자, 그리고 핵심 스킬입니다. 산성상처라는 스킬을 사용을 하는데 이건 뭐 평타마다 묻는 거예요. 예, 묻는 거고, 대상을 공격을 성공할 때마다 공격을 대상에게 공격을 성공할 때마다 이 초마다, 어, 중첩되는 디버프고요. 대상에게 틱당 이백오십씩 물리피해, 그리고 플러스 방어도 마이너스 백 감소, 모든 디버프는 중첩이 된다고 합니다. 해제는 불가능하고요. 무막과 방막 회피는 가능해요. 그래서 여기서는 조금 뭐랄까 그, 그 방속을 조금 올려야겠죠. 무막, 방막 회피를 좀 많이 하셔야 되니까 뭐 로그팟에서는 어떻게 할지 모르겠습니다. 자, 끌어오는 피 십 초마다 가장 멀리 있는 대상에게 다섯 명에게 육십 초간 초당 육백의 물리피해를 주는 디버프를 사용을 합니다. 피해가 중첩이 되고 흑마의 어둠의 선물, 고흑이죠. 네, 고흑의 어둠의 선물로 피해 감소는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법사의 얼방, 기사의 무적으로 씹기가 가능하다고 하죠. 자, 일 페이지는 이렇게 지나갑니다. 그래서 이 페이지까지 바로 설명하고 일 페이지에서부터 주요, 어, 설명할 거를 쭉쭉 말씀드릴게요. 자, 이 페이지.
자, 이 페, 구르토그 이 페이지입니다. 구르토그 이 페이지는 일단 삼십 초 동안 지속이 되고요. 이게 반복이에요. 일 페이지, 이 페이지 반복이고, 평타는 육천의 물리피해, 황금 기준이고요. 음, 이만의 물리피해, 천대기 기준으로 이만 데미지가 들어간다. 그리고 지옥의 회전강타, 재사용 시간 십 초, 전방에 사 미터 내에 모두에게 만 이천의 물리피해를 주고요. 사 초 동안 치유 감소 오십 퍼센트를 어, 줍니다. 지옥산성 숨결 같은 스킬이긴 한데 이 페이지에서는 좀 달라요. 이 페이지 시작하자마자 지옥 분노 대상자와 주위에 오 미터 광역 피해를 오천의 피해를 줘요. 그래서 바로 붙으시면 안 되고, 이 구르토그가 지옥 분노 대상자에게 붙기 전까지는 밀리들은 붙으면 안 된다 라는 말이죠. 그리고 무의미함. 지옥 분노 대상자 외에 다른 대상에게 위협 수준을 느끼지 못해요. 어, 정신 나간 놈이죠. 단 지옥 분노 대상자가 죽으면, 죽으면요, 그간 탱커들이 어그를 쌓아왔기 때문에 탱커한테 달려가요. 대신에 이 페이지 상태에서는 이 친구가 굉장히 강해져요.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지옥 분노, 구르토그 자신한테 쓰는 거예요. 구르토그 자신, 구토 자신한테 쓰는 건데, 구토가 지옥 분노 대상자만 공격을 하며 공격력 상승, 몸집 세 배 커짐. 네. 이 삼십 초 동안 얘는 어, 공격력을 상승하고 몸집이 세 배가 커진다라는 말이에요. 그리고 지옥 분노, 이거는 우리가 당하는 거죠. 대상자, 지옥 분노 대상자가 선택을 받으면 방어도 만 오천이 올라가고요. 생명력이 삼만이 증가하고 셀프 힐링 치유가 백 퍼센트 증가를 합니다. 공격력은 삼백 퍼센트 증가하고요. 대상의 몸집이 백 퍼센트 증가합니다. 저도 같이 커진다라는 소리예요. 음.